칠십억 투자해서 월 순이익 이천만 원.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숫자만 믿고 덤비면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모텔 창업 시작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수익 구조와 리스크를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모텔 수익 시뮬레이션, 다음과 같은 조건을 가정해봅니다. 총 투자금 칠십억, 자산 삼십억, 대출 사십억, 객실수 마흔 개, 객단가 십만 원, 가동률 팔십오 퍼센트. 이 조건이라면 예상 월 매출은 약 팔천만 원에서 일억 원입니다. 운영비는 매출의 사십 퍼센트로 계산하면 사천만 원. 여기에 대출 이자 천육백만 원이 고정으로 나갑니다. 결과적으로 월 순이익은 최대 사천사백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즉, 월 이천만 원은 실현 가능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변수를 품고 있습니다. 첫째, 입지에 따라 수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서울, 부산, 제주 같은 관광지의 경우 객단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가동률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중소도시의 경우 객단가 사만 원에서 칠만 원, 가동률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같은 조건이라도 수익은 천차만별입니다. 둘째, 운영 방식에 따라 고정비가 다릅니다. 무인 시스템 도입 시 인건비와 프런트 운영비를 절감해 운영비를 삼십 퍼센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 운영 방식일 경우 야간 인력, 프런트 인건비 포함 시 운영비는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합니다. 셋째, 이자 부담은 절대 줄지 않습니다. 대출 사십억 원에 연 오 퍼센트 이율이면 매달 천육백만 원의 이자 비용은 고정 지출입니다. 실제 창업 컨설팅 현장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매출 일억이면 순익 사천도 가능한 구조지만 그게 매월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운영비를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통제하면 수익률은 확실히 살아납니다. 하지만 입지가 나쁘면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대로 떨어지고 순이익 일천만 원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수치상으로는 월 순이익 이천만 원, 충분히 가능한 구조입니다. 하지만 실제 창업은 입지 분석, 회전율 예측, 무인 시스템 도입 여부, 운영비 통제 능력에 따라 생존 여부가 결정됩니다. 모텔 창업을 준비 중이신가요? 지역 상권 분석부터 무인 운영 시스템 설계, 투자 수익률 시뮬레이션까지 실전 경험 있는 전문가가 함께합니다. 지금 댓글 또는 무료 상담 신청해보세요.